안녕하세요. 오늘 재료 소개할게요. 육수 끓인 물 칠백 밀리리터 부어주고 육수팩 넣어서 십 분간 끓여줄게요. 그다음 호박 사분의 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고 그다음 냄비에 넣어주세요. 그다음 양파 한 개도 썰고 냄비에 넣어주고 대파 한 대 송송 썰어서 냄비에 모두 넣어주세요. 양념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고춧가루 세 큰술, 국간장 네 큰술, 설탕 삼분의 이 큰술, 그리고 멸치액젓 한 큰술 넣어서 잘 섞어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 식용유 두 큰술 넣어서 잘 볶아주세요. 그다음 양념장을 모두 넣고 볶은 후에 육수물을 모두 부어줍니다. 국물이 끓으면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큰술 넣어주고 순두부 한 봉지 넣고 팽이버섯도 넣고 그다음 끝으로 계란 한 개 톡 떨어뜨리면 완성입니다. 자, 오늘은 고기 없이 초간단하게 순두부찌개 만들어 봤어요. 국물도 아주 진했고요. 칼칼하니 아주 밥도둑이었네요. 자, 오늘은 고기 없이 순두부찌개 어떠신가요? 자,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